자, 여러분 오늘 새로 나온 스티그마 꾸럼 꾸럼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자, 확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보자. 스티그마 이게 어떻게 나오냐 보려고. 회장님 캐릭이거든요. 한번 봅시다. 이거 까면 다 나오는 거야? 살성 스티그마? 이게 구만 원씩이거든요 현금. 십 강은 잘 안 올라가요 십 강은. 자, 하나 까보고요. 아, 최상급이랑 최상급감 뭐나요? 아, 이게 아, 이래 나오는 거야? 어, 이러면 살만하네. 이러면 강화 한번 해볼까요 회장님? 어차피 이것도 내가 다 드린 거 아니야 내가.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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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이거. 방금 돈수자사에다도 팔 강에서 미끄러졌어요. 한번 봅시다 여러분. 십 강 띄우신 분들 맞나요 이거? 제가 오늘 저 일 때문에 방송을 좀 늦게 켜가지고요. 그냥 다 그냥 반반반 비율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일반이 많이 나와야 돼 살성은. 일반이 일반이 많이 나와야 돼. 아마 또 어, 이래 보니까 또 최상급이 제일 많이 나오면 안 되네. 스킬마다 틀려. 스킬 쿨마다 틀린데 이게 뭐 이 분짜리가 삼 초였나? 스킬마다 틀려요. 스킬 쿨마다 틀려. 아이 뭐 전부 다 돼지게이야 이거는. 이맨 이름이. 이거 이거 어차피 비 아니 어차피 비수의 거야만 깔 거잖아. 맞지 보고님? 홍칼 안 깔 거잖아. 비수의 서약만 까가지고 비수의 서약을 강화를 한번 해보자 일단. 비수의 서약만 존나 까가지고 비수의 서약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고. 교사님 안녕하세요. 교사님 오늘 쉬는 날이라고 컴퓨터로 왔네. 아, 또 오늘 교사님 쉬는 날인데 뭐야. 내가 또 생방을 또 늦게 켰네.
야, 나 스티그마 칠각셋 현금 사십오만 원 주고 샀습니다, 여러분. 이거 구만 원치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구만 원치 사기. 나 사십오만 원 주고 칠강셋 샀어. 이거 구만 원치 사면은 무조건 칠, 팔강셋 하겠네. 사람 왜 이리 많아. 이거 십 강 한번 가보자. 이거 그냥 갈겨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재물 같은 것도 못 쓰잖아. 뭐 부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히라우바나,
십팔 분 남았어. 빨리 해야 돼.
히라우바나,
가면 여러분. 버프, 버프 있어. 버프 십팔 분 남았어요. 아,
히라우바나,
평소에 좀 착하게 살아, 보그니. 우체된 게, 어? 아니, 오강 가다 깨지고 있어. 어? 이거 오강이 안 가네?
히라우바나.
어? 뭘? 원래 이런가요? <laughs> 칼도로로 갈까요? 아, 여기 존, 사람 존나 많네. 어, 사람 너무 많아, 여기. 믿어봐. 마지막이, 마, 마지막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 여기 이동사가 칼도로 간다고? 칼도로 안 가지 않아? 엔샤르랑 게르 아닙니까? 아이공님, 지켜보십시오. 아니, 끝이 중요한 거 아니야, 마지막이. 결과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아직 과정입니다, 과정. 결과가 중요해. 도중에 아무리 잘 떠봤자 마지막에 터지면 아무 소용없는 거야. 미리 재물을 주는 거죠, 미리.
말씀해 보십시오.
근데 여기 스티그마 강화석 어디있죠? 이 왜 이걸 안 켜놔, 엔피씨를. 아, 누가 칼도로 오라고 했어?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없잖아. 게르 안에 있나요? 어, 알겠습니다, 교사님 들어가세요. 게르도 없어? 진짜 없어? 게르 있을 텐데. 내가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 있네. 게르 내가 봤던 기억이 나.
오늘은 왠지 예감이 오늘은 왠지 예감이 좋네요.
사 강. 야, 오 강이 안 뜬다.
오늘은 왠지 예감이 좋네.
오케이, 오 강 떴어. 이제 쭉쭉, 봐봐, 이제 쭉쭉 올라갈 거야, 이제. 이제 쭉쭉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게 오 강 가면서 만약 밑에서 만약 실패를 하면은 쭉쭉 올라가게 돼 있어. 봐봐, 올라간다니까, 이거. 쭉쭉 올라가, 쭉쭉. 아. 팔십 개요, 팔십 개. 이것도 하나 더 있어. 살성 스티그마 세트. 아. 와, 이거 확률 역 같은데? 많이 하려면 한 팔 강까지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육 강. 와, 칠 강도 잘 안 뜨네. 어? <laughs> 결과가 중요한 거야. 기다려야지. 야, 칠 강도 잘 안 뜨는데? 아, 야, 야, 칠 강. 결과가 중요한 거야. 기다려봐. 결과가 안 나왔어요. 기다려봐. 아직 결과 안 나왔어. 기다려봐. 그렇지. 이제 올라간다. 봐봐. 칠 강에서 그래 실패했으니까 팔 강 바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아. 아. 어!
어? 어? 여러분, 저는 스티그마 강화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빠져주는 게 어, 괜찮. 저는 스티그마 강화를 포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있는 그대로 칠강셋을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는 구만 원으로 별이나 살랍니다, 여러분. 저도 그만하겠습니다. 저는 제 봉, 저, 아, 이것도 교사 이렇게 들어야지. 저는 스티그마 강화를 포기하겠습니다. 어차피 칠강셋이 있으니까요. 뭐 굳이 칠강셋 할 필요 있나요? 음.